여러분 안녕하세요, 더블룡입니다. 반갑습니다. 더블룡 오늘 먹방은 소고기 미역국 라면입니다. 이게 인터넷에서 하도 난리여서 얼마나 맛있나 궁금해서 한번 사서 가져와 봤습니다. 일단 오늘 저희가 처음 먹어요. 일단 비주얼 보시면 일단 미역국, 그냥 일반 미역국 같아요. 보시면 미역 분말이 엄청 많이 들어가 있더라고요. 자, 이렇게 한번 걷어서 보여드릴게요. 아, 미역 진짜 많이 들어있어요, 생각보다. 자, 이렇게 지금. 자, 보이시나요? 우와, 엄청 많아. 우와, 기대가 됩니다. 얼마나 맛있는지. 자, 그럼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쪽에 보이시는 거는 뭐라 해야 돼? 약간 떡갈비 같은 거? 그런 거랑 여기는 제가 좋아하는 오이지, 그리고 여기는 깍두기입니다. 아, 라면만 보면 나는 환장하지. 일단은 저는 면 자체를 일단은 많이 좋아합니다. 이렇게 퍼놓고 국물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을 저 이거 진짜 일절 안 먹어봤거든요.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뭐야? 진짜 미역국 맛이 납니다. 일단 진짜 미역국 맛이 나고요. 면이랑 어떻게 잘 어울릴까? 자, 잘 먹겠습니다. 약간 면이랑 미역국이랑 안 어울릴 줄 알았는데 생각보다 괜찮은데요? 깍두기. 보시면 미역도 엄청 많이 들어가 있어요. 네, 두 개 끓였습니다. 한 개는 양이 조금 모자라서 두 개 끓였습니다. 아, 진짜 괜찮다, 맛. 이짜. 퍼놓고 국물 조금 먹어볼게요. 아까 국물 처음에 먹어봤는데 진짜 너무 맛있더라고요. 국물이 진짜 맛있는 것 같아.
이거 밥 말아 먹으면 진짜 맛있을 것 같네. 자, 그럼 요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너무 맛있다. 이야. 우와. 아이고. 자, 여러분들. 으아. 제가 곱창님의 그 대리만족까지는 못 시켜드릴 것 같아요. <laughs> 저는 막 그분들처럼 막 라면 10개, 15개, 18개 막 이렇게까지는 저는 못 먹어요. 배 터져, 배 터져. 한 두어 달 하다 보면은 라면 5개 먹방 할 수 있지 않을까요? 위가 좀 늘어나서. <laughs> 지금 현재로서는 한 개가 3개일 것 같아요. 3개? 3개? 4개까지는 먹겠다. 3개? 5개는 좀 속이 불편할 것 같아요. 모든 음식은 본인에 맞게끔 양껏 적당히 배불리 먹어야 됩니다. 자, 미역과 함께 먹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에. 자, 미역.
욕심부리다 체할 것 같아갖고 저는 조금씩 늘리겠습니다. 국물. 으아. 라면의 마지막 하이라이트 아니겠습니까? 국물이 와, 이거 완전 미역국인데? 너무 맛있는데? 미역국 라면 오늘 처음 먹어보거든요. 와, 숟가락으로 퍼먹었을 때 그 느낌이 아니네. 완전 진합니다. 너무 맛있어. 너무 맛있습니다. 아, 쩝쩝거리면 안 되는데 왜 자꾸 이거 쩝쩝거리는 소리가. 자, 이제 마지막 하이라이트로. 아, 또, 앙. 자, 건더기.
자, 다 먹었습니다. 자, 더블룡 오늘의 먹방 소고기 미역국 2개 먹방을 했는데요. 와, 말도 안 돼. 그냥 미역국인 줄 알았어. 너무 맛있습니다. 이게 라면 면발이랑 미역국 국물이랑 안 어울릴 줄 알았거든요. 먹기 전에는. 이거 한 번도 안 먹어본 거라서. 근데 먹어봤는데 진짜 맛있어요. 일단 라면으로 보통 사람들 라면 하나 먹고 이제 밥 하나 한 공기 말아 드시잖아요. 보통 라면 하나 끓여서 드시고 공깃밥 하나 딱 드시면은 미역국에 밥 말아 드시는 기분이 딱 드실 겁니다. 정말 너무 맛있습니다. 조리하기도 너무 간편하고 미역국 대신에 혼자 자취하시는 분들 요 미역국 라면 진짜 적극 추천합니다. 나이스. 자, 오늘 먹방 정말 맛있게 잘 먹었고요. 내일도 더 맛있는 음식으로 찾아뵙겠습니다. W 잘 먹었습니다. 감사합니다.